안녕하세요. 금일은 중국 조선소의 풍력터빈 설치선의 수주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한국조선소의 경우는 대우조선해양의 풍력터빈 설치선 수주 이후 계약 실적은 없지만 중국 조선소의 경우는 꾸준히 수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월드 에너지 리포트에는 이천삼십 년까지 윈드 터바인과 파운데이션 설치를 위해 적어도 백 기의 신규 해상 풍력터빈 설치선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그 근거로 offshore wind farm 대형 프로젝트가 유럽과 미국에서 속속 가시화되고 있으며 신규 프로젝트의 터바인과 파운데이션이 점점 대형화되고 있으므로 현재의 해상 풍력터빈 설치선 대부분이 용량 부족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전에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면 이번에 풍력터빈 설치선을 발주한 업체는 덴마크 해상 설치 서비스 업체인 Cadeler입니다. 해당 풍력터빈 설치선을 수주한 조선소는 중국 COSCO 중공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COSCO 중공업은 대우조선해양과의 수주 경쟁에서 이겨 총 두 척의 풍력터빈 설치선을 육억 오천일백만 달러에 수주하였습니다. 척당 가격은 삼억 이천오백만 달러 수준입니다. 풍력터빈 설치선의 사양은 X클래스이며 설치선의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입니다. X클래스 풍력터빈 설치선은 십오 메가와트급 터빈 칠 세트 또는 이십 메가와트급 이상 터빈 오 기를 운반, 설치할 수 있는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COSCO 중공업이 수주한 풍력터빈 설치선은 Cadeler의 다섯 번째 선박이 될 것입니다. 계약한 풍력터빈 설치선의 사양은 F클래스이며 계약 금액은 삼억 사천오백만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수주한 풍력터빈 설치선의 선가와 비교하면 이천만 달러 선가 상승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풍력터빈 설치선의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입니다. 이번에 수주한 풍력터빈 설치선 F클래스는 왕복당 여섯 개의 엑스엘 모노파일, 각각 무게는 이천삼백 메트릭 톤을 운반할 수 있어 운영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발주한 세 척의 새로운 선박이 완공되면 Cadeler는 적재 능력과 가장 큰 해양 기초 및 풍력 터빈을 운송, 서비스 및 설치할 수 있는 능력 측면에서 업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유능한 함대를 운영할 수 있는 것입니다. Cadeler사가 해양 시추 플랫폼 설계 회사인 구스토 엠에스씨와 손잡고 디자인한 풍력터빈 설치선 F클래스와 X클래스를 비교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크레인 용량은 X클래스는 이천육백 톤, 사십육 미터이며 F클래스는 X클래스보다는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메인 덱 위의 혹 높이는 두 개의 클래스 모두 이백 미터 이상입니다.
풍력 설치선에 적재할 수 있는 최대 용량, payload은 두 개의 클래스 모두 만 칠천육백 톤 이상입니다. Main deck 공간의 경우도 두 개의 클래스 모두 오천육백 평방미터이며 풍력 설치선에서 수용 가능한 선원들의 규모는 두 개의 클래스 모두 백삼십 명 수준입니다. Cadeler사가 발주하는 풍력터빈 설치선의 제겁 시스템은 엔오브이 구스토, 크레인은 후이즈만, 엔진은 만사, Electrical and Propulsion System은 콩스버그사가 전략적 파트너사로 협력하고 있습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